구강작열감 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호소하는 증상은 이렇습니다. 혀끝이나 혀 옆이 타는 듯이 뜨겁다. 입안이 마르고 이물감이 있다. 쉬고 있을 때 심해지고 뭔가 먹으면 잠깐 괜찮아진다. 검사에선 특별한 원인이 잘 안 잡힌다. 스트레스를 받으면 증상이 확 심해진다. 이렇게 이러한 이유로 심리적 문제는 아닐까라는 말을 듣기도 하죠. 하지만 실제로는 단순히 입안만의 문제가 아니라 턱관절, 근육 긴장, 자율신경 이상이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. 구강작열감은 단순 구강 문제가 아닙니다. 턱관절, 근육 긴장, 자율신경의 복합 문제예요. 약물이나 영양제가 잘 치료가 되지 않는 이유는 표면적인 증상만 건드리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신경기능 회복을 돕는 적극적인 치료 접근이 필요합니다. 자, 여러분, 혹시 지금 비슷한 증상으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원인이 없다는 말만 듣고 포기하지 마시고 측두근과 이개측두신경이 구강작열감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.